안녕하세요. 충왕TV입니다. 제가 오늘은 뭐를 할 거냐? 등산을 할 건데요. 제가 지금 15분, 10분 정도 왔는데 저기 어디 갔어? 똥똥이 씨? 어디 갔나요? 탑이 어디 갔어요? 아, 저기 있습니다. 저기. 저기요. 안 보이시겠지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있긴 있습니다. 저기 한 몇 미터 될 것 같습니까, 똥똥이 씨? 저기요?
한 1시간은 가야 돼요.
네. 힘들 것 같네요. 하지만 오늘은 제가 도끼를 가져와가지고 나무를 해가지고 이 도끼로 나무를 훅 해가지고 곤충을 잡아볼 건데요. 이제 시작합니다. 그런데 사람 많네. 똥똥씨 아무도 모르는 장소라고 했잖아요. 자, 아직 정상에 오지 않았는데요. 제가 켜가지고 이제 저거 올라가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사람이 오네요. 그러니까 일단 빨리 가보겠습니다. 영상 잠깐 멈춰주시고요.
자,
힘들어요.
뭐가 힘들죠?
지금 사람이 또 오고 있어서 잠깐만요. 찍었어요? 아, 자, 지금 이제 올라가야 돼요, 더. 잠깐만요. 지금 정상이 어디야?
정상은 저기 산 너머예요.
어디요? 아, 저기 있군요. 아직 몇 분 정도 남았죠, 똥똥씨? 네?
몇 분이요?
몇 분이요?
15분이면 올라와요.
아, 진짜요?
네.
거짓말 아니죠?
아니에요.
아, 네. 그럼 올라가는 걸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.
저기가 우리가 넘어온 산. 저쪽 너머에 우리 차가 있어요.
자, 내려가려면 또 1시간 정도 해가지고 뭐 2시간. 지금 몇 시예요?
지금 시간은 4시 28분.
아,
빨리 가야 되겠네. 해지기 전에.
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자, 왔는데요. 힘들다. 응? 저기 봐봐요. 저기. 저기서부터 저희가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그렇게 한 건데요. 똥똥씨.
응?
똥똥씨?
어?
네?
왜?
네?
네?
아, 몇 분 남았어요?
올라가자 이제. 아직 1분도 안 왔어.
아.
가자.
자, 이렇게 정상에 와봤는데요. 꼭 오실 때 물이랑 초코 좀 챙겨. 알겠죠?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안녕히 계세요. 아니 근데 케이크 여기서 먹으면 맛있겠다. 어쨌든 안녕!